거래처별 판매 금액표가 있습니다. 거래처가 53개 점이 있습니다. 53개 점. 판매 금액을 기준으로 상위 5개, 하위 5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판매 금액이 있는 F열을 지정합니다. 조건부 서식에 들어갑니다. 상위 하위 규칙, 상위 10%가 있죠. 퍼센트도 가능하고요. 근데 상위 10개로 들어가서 5개 설정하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었죠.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빨간색으로 확인. 매출이 큰 5개, 상위 5개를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이번엔 매출이 적은 하위 5개 같은 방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5개 설정합니다. 5를 설정하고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녹색 표시합니다. 확인. 녹색은 판매 금액 하위 5개 지점을 표시한 것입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를 입력하다 보면 같은 내용을 두세 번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처를 보니까 3호점이 2개가 눈에 띕니다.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B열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조건부 서식에서 셀 강조 규칙에서 아래쪽 보면 중복값이 있습니다. 클릭. 거래처에 중복된 지점이 나왔습니다. 빨간색으로 나왔는데요. 다른 색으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확인. 3호점과 8호점이 여러 개가 중복이 되었네요. 그럼 그 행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3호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한 개만 빼놓고 중복된 3호점을 골라 선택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삭제합니다. 3호점 하나만 남았습니다. 8호점도 같은 방법으로 삭제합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삭제합니다. 중복된 8호점을 삭제하니까 원래 있던 한 개 행만 남았습니다. 중복값 표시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한 달 동안 사용한 명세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주요 항목을 눈에 띄게 하고 싶습니다. 그럼 C열에서 C4부터 시작해서 C28까지 모두 지정을 합니다. C4부터 28까지 지정을 한 다음 조건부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맨 위에 셀 강조 규칙에서 같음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항목을 입력합니다. 주요 항목이죠. 주유를 하나 골라서 클릭하고 적용할 서식을 클릭합니다. 여러가지 서식이 있는데요. 엑셀에서 만들어진 서식을 하나 클릭합니다. 노란색으로 클릭했습니다. 주요 항목만 바탕이 노란색 표시가 되었습니다. 다른 항목에 비해서 눈에 쉽게 띄게 되겠죠. 이번에는 기본 설정인 서식 말고 사용자가 원하는 서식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C열 C4부터 28까지 지정한 다음 조건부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같음, 마찬가지로 주요 항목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적용할 서식에서는 기본적인 서식 말고 맨 아랫부분에 사용자 서식을 들어갑니다. 그럼 채우기에서 배경색이죠. 노란색으로 지정한 다음 글꼴을 좀 진하게 굵게 한 다음 글씨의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글씨의 색깔을 빨강색으로 한 다음 확인, 확인 눌러주면 사용자가 원하는 색과 배경색을 선택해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주유비 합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비고란에 주유비 합계라고 입력합니다. 그 밑 셀에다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주유비 합계 배경색을 넣고요. 밑에 커서 놓고 이꼴 수식으로 계산합니다. 이꼴 금액 D9가 되겠죠? 주요 항목 옆에 있는 셀을 모두 클릭하고 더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치게 되면 주유비 합계가 계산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자동 합계를 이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수식에서 자동 합계, 그 다음 합계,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주요 항목 옆에 있는 금액을 클릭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주요 항목 옆에 금액을 클릭하고 엔터 치면 주유비 합계 금액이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직원 급여 명세표가 있습니다. 부서별 지급 총액을 계산한 다음 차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 안에 커서를 놓습니다. 커서를 놓고 삽입에서 피벗차트, 그 다음에 피벗차트 클릭합니다. 그 다음 새 워크시트 설정 상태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피벗차트 필드에서 부서 지급 총액에 체크를 합니다. 그럼 왼쪽에 데이터가 만들어졌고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데이터를 다듬어 줍니다. 너비, 행, 높이와 너비를 키워줍니다. 그런 다음 지정한 상태에서 테두리 만들어서 표로 만들어줍니다. 문자는 가운데 정렬, 숫자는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그럼 왼쪽에 표가 있고 오른쪽에 그 표에 의해서 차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차트도 다듬어 보죠. 오른쪽 차트 필드는 지워버립니다. X 눌러서 없애버리고요. 스타일 들어갑니다. 차트에서 스타일 들어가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해 줍니다. 스타일을 지정했습니다. 부서별 지급 총액과 차트를 만들었는데요. 제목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부서별 지급 총액, 피벗 차트를 이용해서 부서별 지급 총액 표와 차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고서에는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지급 총액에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이용해서 클릭을 해주면 굳이 차트를 만들지 않고도 조건부 서식만으로 각 부서별 총합계에서 팀들이 차지하는 비율을 알 수가 있죠. 지급총액이 가장 많은 팀은 제작팀이고 가장 적은 팀은 홍보팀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고서에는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간략하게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규칙을 적용한 다음 이 규칙이 필요 없을 경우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규칙 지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업팀 매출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합계 금액을 기준으로 금액이 큰 3개 항목의 배경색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에서 상위 하위 규칙에서 상위 10개 항목 들어갑니다. 그리고 10을 3으로 바꿔주고 빨간색에서 임의로 녹색으로 바꿉니다.
확인 눌러주면 3개 항목이 표시가 되었습니다. 조건부서식 규칙이 필요 없다면 범위를 지정한 다음 보통은 배경색에서 채우기 없음이나 또는 흰색으로 지정해 주죠. 하지만 조건부 서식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범위를 지정한 다음 조건부 서식에서 밑에 부분에 규칙 지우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 지우기, 시트 전체 지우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선택한 규칙을 지우기 해주면 조건부서식 규칙이 지워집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